여기서 이제 freediving setup을 보여드릴 건데, 여기 메뉴 버튼 있잖아요. 이거를 꾹 눌러요. 그럼 제일 처음에 이제 다이빙 setup으로 나오거든요. 여기서 선택을 하시면 이제 스쿠버 다이빙 setup에 관련된 모든 setup이 다 나와요. 여기에 down 버튼을 눌러서 쭉 내려가시면은 이제 water type은 제가 바닷물로 바꿔놨어요. Salt water로. 어, fresh water도 가능하고요. 하고 쭉 내려가시면은 여기 이제 다이빙 알람, 아, 알림 설정, 알림으로 들어가시면은 요거는 제가 미리 설정을 해둔 거고요. 설정 추가가 돼요. 그래서 수심당 알림, 수심 삼십 미터에 스쿠버 설정은 없고 프리다이빙 설정 on, 스피어피싱 on, 이제 소리랑 진동 같이, 소리 아니면 진동 아니면 silent. 그래서 소리랑 진동 모두 표시되게. 그러면 삼십 미터에서 프리다이빙, 스피어피싱 두 개 같이 알림 설정이 된 겁니다. 그래서 추가를 하나 더 해볼게요. 이제 타임 일 분 그래서 일 분 공공 초에서 스쿠버 가스 탱크 세팅 다 끄고 스피어피싱 on, 스피어피싱 on, done. 진동 소리 같이 이렇게 이제 설정이 추가됐죠. 일 분에 나오게. 어, 요거는 이제 surface interval은 제가 설정 이 분으로 해놨습니다. 요것들은 다 이제 스쿠버 세팅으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다이빙 할 때 이거 백라이트, 음, 어, 육십 퍼센트 모드 수심에서 작동되게 타이머 사 초 동안 백라이트 켜지는 거죠. Double tap to scroll은 이제 물 안에서 장갑 낀 채로 딱 double tap 하면은 스크롤 할 수가 있어요. 네, 여러 설정을. 네, 여기까지면 된 것 같네요.